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코인 국회의원 김남국 의원을 놓고 지금 민주당 내부에 분열 조짐이 있어요. 어제 민주당 청년 정치인들이 김남국 의원의 사퇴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국회에서 열었다고 하는데요. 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라는 게 있답니다. 17개 시도당 대학생위원회와 공동으로 연 기자회견에서 청년 정치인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과 김 의원의 암호화폐, 코인이죠. 투자 논란은 민주당의 무너진 도덕성을 상징하는 사건이다. 그래서 당 쇄신이 없으면 민주당은 국민들에게 외면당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에 앞서 이동학 전 민주당 최고위원 그리고 박성민 전 최고위원 등 문재인 정권 시절 당정청에 몸담았던 민주당 인사 8명은 며칠 전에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또 이야기했어요. 만약 지금 보도에서 나오는 내용이 전부 사실이라면 김남국 의원은 의원직 사퇴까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난데없이 이 친이재명 지지자들이 이들을 싸잡아 지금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먼저 김남국 의원 사퇴를 요구한 그 더불어민주당 청년 정치인들 있잖아요. 청년 정치인들을 향해서 수박이라고 비난했다고 합니다. 이 수박이라는 말은 민주당 내의 강성 지지자들, 뭐 개딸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자기들을 잘 따르지 않는 그 민주당 지지자들을 향해서 비판할 때 쓰는 은어입니다. 은어, 수박. 겉에는 민주당인데 안에는 국민의힘이다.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강성 세력이 민주당 청년 정치인들을 향해 수박이라고 이제 비난을 하면서 싸잡아 비난했다는 거죠. 이거 뭐 공당에서 건전한 내부 비판을 하는 세력에게 대해서 이렇게 수박이라고 하면서 싸잡아 비판하고 참 이래도 되는 것인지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런 강성 세력 때문에 우리나라 의회 정치가 엉망이 되는 거 아닌가 몰라요. 자, 강성 팬덤 세력은 민주당이 가상 그 자산 코인 의원들이 보유했다고 보이는 그 코인을 전수조사하고 김남국 의원직을 사퇴 촉구한 청년 정치인 8명 있잖아요. 이들의 이름과 사진을 공개하면서 좌표를 찍고 공격하라고 부추기고 있는 거죠. 자, 지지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요것들 김남국의 코인 거래에 배가 많이 아팠구나. 이렇게 하려는 게 허가받은 범죄 집단인 검찰의 농간이라는 사실조차 모르는 자들이 어떻게 정치를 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비난한다고 합니다. 검찰을 허가받은 범죄 집단이라고 하네요. 이 검찰과 조폭, 깡패들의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 것 같네요. 검찰은 국민이 위임한 권력을 행사하는 합법적인 세력이고, 깡패는, 조직폭력배는 국민들이나 누구도 위임하지 않은 권력을 마치 휘두르는 거죠.
그 차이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검찰과 조폭의 차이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자, 지금 한국 정치판 좌우 강성 세력에 이렇게 포위되고 포섭되어가는 느낌을 강하게 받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이런 강성 세력의 끝판이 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프랑스 대혁명 때 황제, 왕비, 귀족들 다 끌어다가 단두대에서 처형시켰잖아요. 그 뒤에 벌어진 일들이 뭡니까? 그 일을 벌인 사람들도 결국 단두대에서 다 처형됐습니다. 그리고 그런 공포 정치 분위기가 확산되자 이를 해결하겠다고 나온 체제가 뭐냐면 나폴레옹 독재 체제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자, 독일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독일은 유대인들을 벌레시하면서 차별하고 했던 어떤 국가사회주의자들이라고 있죠. 극우 세력입니다. 이 극우 세력이 하일 히틀러라고 외치면서 사회를 공포 분위기로 몰아가자 그 끝판이 뭐로 나왔습니까? 바로 나치 히틀러 독재 체제가 나타난 거죠. 그래서 세계대전을 일으키고 많은 인류가 희생당했습니다. 자, 반대로 소련도 있잖아요. 소련도 마찬가지입니다. 러시아 혁명 때 노동자, 농민, 프롤레타리아트 계급이 혁명을 일으키면 아주 평등한 세상이 온다고 해서 낫 들고 삽 들고 망치 들고 도끼 들고 그 귀족 체제를 무너뜨렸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타난 세력이 뭡니까? 바로 스탈린 극좌 독재 체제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이걸 말해주고 있어요. 강성 정치 세력이 흔들고 기존 체제를 흔들 때마다 그 끝판은 뭐로 나타나냐 하면은 아주 공포스러운 독재 체제가 나타난다는 거죠. 자, 우리도 음식이 너무 맵고 짜면 그 식감을 순간적으로 자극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에는 해롭죠. 이거 다 상식입니다. 지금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좌우 극단에서 강성 세력들이 설치기 시작하면 청년 정치인들 겁박하고 훈수하는 거 이거 보세요. 이거 어처구니 없는 거 아닙니까? 이들이야말로 강성 정치 세력, 좌우 극단에 있는 강성 정치 세력, 이들이야말로 한국 정치를 위해서 조용히 사라져야 할 세력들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